자, 봅시다. 이번에 이제 4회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 셀프모의고사 흰색 4회 110페이지 20번 하겠습니다. 할게요. 먼저 1번 보세요. 1번 보니까 partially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1번에 그리고 밑줄이 쳐져 있어요. 그럼 partially에 밑줄 쳐져 있다는 건 뭘 물어보는 거예요? partial 이라는 뭐가 아닐까? 형용사가 아닐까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그럼 봐봐요. 그 옆에 보니까 buried 보여요? buried? buried가 무슨 뜻이에요? 묻힌 이라는 뭐예요? 분사, 즉 형용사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buried라고 하는 형용사가 있고요. 그 뒤에 나와 있는 Roman town city를 뭐 하는 거예요? 꾸미죠. 얘는 뭐라고요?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 뒤에 나오는 뭐가 나와요? city가 나오죠. 그럼 얘는 뭐예요? 명사입니다. 그럼 일단 buried는 맞아요? 틀려요? 맞죠? 문제가 없어요. 근데 앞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partially라고 돼 있어요. 얘는 품사가 뭡니까? 부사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뭐가 붙었으니까? Ly가 붙었으니까. 그러면 partially buried city란 말이에요. 부분적으로 덮인 도시니까 즉 형용사를 꾸미는 품사로 부사는 맞나요? 틀리나요? 맞죠. 문제가 없네요. 그래서 1번은 전혀 문제가 없는 부분이고요. 자, 2번 볼까요? 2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죠? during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 during이 밑줄 쳐있으면 뭐가 아닐까 생각해 보라 그랬죠? 그렇죠. while이 아닐까. 그래서 뭐랑 뭐랑 구별을 해봐라. 전치사랑 뭐랑 구별하는 거? 접속사랑 구별을 하는 거다라고 얘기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줬으니까 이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 다음에 뭐가 나와요? 명사가 나오고 접속사 다음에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거죠? 자, 전치사 뭐가 있죠? 여긴 during이 있죠. during이 뜻이 뭐라고요? 뭐뭐? 동안입니다. 이쪽에 뭐가 와야 되죠, 얘들아? 그렇죠. while이 오죠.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온다는 거고요. 이게 첫 번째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쪽에 뭐가 온다고요? because of가 오죠. because of 다음 뒤에 당연히 뭐가 와야 돼요? 명사가 오고 이쪽에 뭐가 온다고 시작? 그냥 because가 온다 그랬죠. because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온다라는 거고. 세 번째입니다. 이쪽에 뭐가 오죠, 얘들아? In, 그렇죠. in spite of가 오고요. In spite of. 그 다음 뭐가 와요? despite가 오죠. In spite of랑 despite는 뜻이 뭐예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고 뒤에 뭐가 옵니까? 명사가 옵니다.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쪽에 뭐가 온다 그랬죠? although가 오죠. although가 와요. 그쵸? 온유야, although 뜻이 뭐예요? 그렇죠, 맞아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왼쪽에 밑줄 쳐져 있으면 이제 뭐가 아닐까? 오른쪽이 아닐까 생각해 보셔야 되고 오른쪽에 밑줄 있으면 뭐가 아닐까? 왼쪽이 아닐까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뭐에 밑줄 쳐 있니 지금? During에 밑줄 쳐 있죠. During에 밑줄 쳐 있으니까 뒤에 뭐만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명사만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뒤에 명사만 있으면 during이 맞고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during이 틀리다는 얘기죠. 그럼 뒤에 딱 봤더니 뭐가 나오죠, 여러분? A long eruption of volcano mount 이라고 나왔으니까 뒤에 명사만 나온 거죠. 뒤에 명사만 나오고 주어 동사가 안 나온 형태입니다. 그러면 뒤에 주어 동사가 안 나왔으니까 2번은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문제가 없다고요. 알았죠? 자, 이제 3번 보니까 it lost for over 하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 잘 모를 것 같아요. 일단 3번은 통과. 4번 봅시다. 4번 보니까 has provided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 일단 앞에 보니까 its rediscovery가 지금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단수죠. 앞에 its rediscovery가 지금 단수니까 has에서 has는 맞아요, 일단? 네, 맞죠. 그럼 이제 has provided가 뭘 물어보는지 보자고요. 그 앞에 보니까 since then 보이시죠? since then. 그 형광펜 해보세요. since에 형광펜 해보시고. 잘 봐요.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에 과거가 있는데 과거가 있어요. 그때 then이라고 하는 때가 있는데 then은 뜻이 뭐냐면 그때 라는 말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Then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라고요? 그때. 그리고 이 then이라고 하는 말은 그때라는 뜻으로 반드시 뭐랑 같이 쓰이냐면 과거형하고 같이 쓰입니다. 알았죠? Then은 반드시 과거형하고 같이 쓰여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Then은 그때인데 얘가 뭐래요 지금? Since then이래요. Since then이니까 그때 뜻이 뭐예요? 그때 이래로가 되죠. 그럼 그때 이래로, 그때는 언제예요? 과거인데 그때 이래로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포함하는 시제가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따라서 since then은 뭐랑 같이 쓰일까요? 시작. Have 플러스 pp랑 같이 쓰인다는 거죠. 왜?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포함하는 시제가 뭐가 되니까? Have 플러스 pp가 되니까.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볼게요. Then 하면 뜻이 뭐라고요? 그때입니다. 그때. 그때인데 until then이 왔다고 합시다. Until then. Until then 하면 뜻이 뭐죠? 그때까지가 되네요. 그럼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그때까지가 되니까 과거보다 앞선 사실부터 과거까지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과거보다 앞선 사실부터 우리가 과거까지를 포함하는 시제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시작. Had 플러스 pp라고 얘기하죠. 그쵸? 따라서 until then은 뜻이 뭐죠? Had 플러스 pp랑 같이 쓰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since then은 그 뜻이 뭐라고요? 그때 이래로가 되고요. 그때 이래로. Until then은 뜻이 뭔다? 그때까지 이렇게 된다고요. 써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4번은 문제가 없네요. 그쵸? 왜냐면 앞에 뭐가 있으니까 since then이 있고 그래서 동사의 시제가 has provided가 된 건 문제가 일단 없고요. 그 다음 앞에 its rediscovery가 단수니까 has가 된 것도 문제가 없고요. 알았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 하나 더 has provided는 일종의 능동태죠. 그래 안 그래요? 능동태니까 뒤에 a detailed insight란 뭐가 나왔죠? 목적어가 나왔죠. 그래서 능동수동으로 봤을 때도 문제가 없죠. 뒤에 목적어가 나왔으니까. 됐죠? 이렇게 깨알같이 챙겨주셔야 돼. 뒤에 명사도 있으니까 능동태도 맞고 since then이 있으니까 시제도 맞고 its rediscovery가 단수니까 수의 일치도 맞고 다 맞는 거야. 5번 보자. Visiting. 얘들아, visiting에 밑줄 쳐 있어. 그럼 뭐가 아닐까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 Visiting. 잘 봐요. <clears throat> Visiting에 밑줄 쳐져 있다. 그러면 우리가 모두 <clears throat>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동사원형 플러스 ing에 밑줄에 있다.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첫 번째 뭘까요? 그냥 visit가 아닐까? 아니면 visited가 아닐까? 생각해 보셔야 돼. 그럼 1번은 뭘 생각한 걸까요? 그게 동사 자리인지 아니면 뭐 시작 준동사 자리인지를 챙겨준 거예요. Visiting은 동명사가 됐든 현재 분사가 됐든 동사가 아닙니다. 하지만 visit를 쓰게 되면 동사가 되고 visited를 쓰게 되면 동사에 뭐가 되죠? 과거형이 됩니다. 알았어요? 따라서 그 자리가 동사 자리인지 아니면 준동사 자리인지를 판단해 보란 얘기입니다. 두 번째, 혹시 뭐가 아닐까 생각해 볼까요? To visit가 아닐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즉, to visit로 본다는 얘기는 제가 visiting을 뭘로 봤다는 얘기일까요? 동명사로 봤다는 얘기고 혹시 뭐가 아닐까? to부정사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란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remember to부정사는 뜻이 뭐죠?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고요. remember ing는 뭐죠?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답니다. 뜻이 완전 달라지죠. 그래서 동명사가 맞는지 to부정사가 맞는지를 생각해 보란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 visited, 즉 뭐가 아닐까? PP가 아닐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즉 뭐예요? 현재 분사인지. <clears throat> 아니면 과거 분사인지를 챙겨주란 얘기입니다. 알았죠? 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런 것들을 다 알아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랑 같이 이제 수업을 하시고 또 저랑 많이 문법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순간적으로 쓱 지나가요. 한 3초도 안 걸립니다. 쓱 지나가면서 판단할 수 있게 돼요. 자, 이제 5번 볼까요? 5번을 보시면 앞에 일단 with 보여요, 안 보여요? with 보이죠? with 동그라미 해보세요. 예, with가 뭐치사예요, 여러분? 전치사예요. With가 전치사니까 기본적으로 뒤에 뭐가 올 수는 없죠. 시작. 주어 동사가 올 수는 없어요. 따라서 앞에 있는 25만 명이 지금, 250만 명이 지금 주어고 visit가 동사가 될 일이 없단 말입니다. 이해가 돼요? 따라서 그 자리는 칠판 보세요. 기본적으로 누구 자리는 아니에요? 동사 자리는 아니에요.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visit나 visited가 될 이유가 없어요. 일단 visiting은 맞다고요. 알았죠? 그 다음 그 자리가 to 부정사가 될 이유도 없고요. 지금 세 번째 보니까 봐봐요. 약 250만 명이 그 다음 뭐 매년 방문을 하고 있는 거니까 방문을 하는 능동의 입장이죠. 따라서 ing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pp가 될 이유가 없는 거죠. 사람들이 방문하는 거니까 이때 visit는 자동사로 본 거니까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겠죠. 오케이? 따라서 5번은 뭐를 본 겁니까? 동사 준동사에서 준동사 자리가 맞다라고 본 겁니다. 따라서 1, 2, 4, 5번이 다 맞다라는 거죠. 그럼 답이 이제 우리 몇 번밖에 안 남아요? 3번밖에 안 남는 겁니다. 그쵸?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3번은 그럼 답이 뭐가 되냐면 밑에 써 있어요. It was lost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 3번이 it lost가 아니라 그것은 1500년 동안 잊혀졌다라고 하는 it was lost라고 되는 뭐동태, 수동태가 되는 걸 한 방에 찾아내기는 사실 힘들어요. 하지만 나머지 1번, 2번, 4번, 5번이 아니니까 아, 3번이 혹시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가 아닐까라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문제를 답을 맞출 때는 그 문제가 왜 틀렸는지 알아서 맞출 수도 있겠지만 다른 것들이 맞으니까 얘는 그럼 이거밖에 안 되겠네 하고 답을 선택하는 것도 우리가 답을 맞추는 한 가지 방법이에요. 됐죠? 20번 정리할게요. 자, 20번에 1번은 뭘 물어보는 문제라고요? 부사. 그리고 뭐예요? 형용사. 형용사를 쓸 건지 부사를 쓸 건지 물어보는 문제고 2번은요. 전치사와 접속사를 구별하는 문제입니다. 전치사, 접속사. 세 번째는 뭐죠? 능동 그리고 수동을 물어보는 문제고요. 능동, 수동. <clears throat> 4번은 뭐였죠, 얘들아? 시제를 물어본 문제였죠. 앞에 since then과 연관된 시제를 물어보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 5번은 뭐였죠? 동사, 준동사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됐죠? 그런 걸 물어보는 문제인데, 자, 지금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썼는데 이 중에서 4번은 썩 중요하진 않아요. 시제가 그동안 출제가 많이 안 됐거든요. 최근 들어 지금 2013년 우리가 2013 수능이거든요. 그럼 이제 우리가 2003 수준부터 봤을 때 약 11년, 10년 동안 시제가 몇 번 나왔을 것 같아요? 수능에? 한 번 나왔어, 한 번. 한 번. 그러니까 시험에 안 나온다고 거의 보시면 돼요, 시제가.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다른 것들이 세 번 나왔죠? 얘는 뭐 매번 나오고, 모의고사에 말할 것도 없이 많이 나오고요. 동사, 준동사 가장 최근 3년 동안 연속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더 챙겨주는 게 더 중요한 내용이에요. 아셨죠? 자, 뒤로 넘어갑시다. 21번 봅시다. 자, 21번 보시면 첫 번째 뭐라고 돼 있죠? warm을 쓸 건지 아니면 warmly를 쓸 건지 물어보는 문제죠. 방금 배웠던 형용사를 쓸 건지 부사를 쓸 건지 물어봤는데 앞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나요? They help to keep a bird warm, warmly라고 돼 있죠. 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은 형용사를 쓰는 경우를 정리해 드리면 끝나요. 형용사는요, 첫 번째 뭐를 수식하죠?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뭐가 되죠? 보어가 됩니다. 근데 보어가 된다는 거는 첫 번째 이형 주격 보어가 되는 거가 몇 형식 동사 얘들아? 시작. 이형식 동사 다음에 반드시 뭐 쓴다? 형용사 쓴다고 배웠죠. 그래서 이형식 동사에서 제가 꼭 외워야 되는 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Be동사가 있다 그랬고 become이 있다 그랬고 그 다음에 뭐죠? Look, seem, appear, remain, look, seem, appear, feel, sound, feel, sound. 이 정도는 기억하라 그랬죠? 얘들 다음에 반드시 뭘 쓰게 되어 있다? 형용사를 쓰게 되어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얘들 다음에 부사를 쓸 수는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몇 형식 동사 얘들아? 오형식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면 그 다음 뭘 써라? 형용사를 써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왼쪽은 되게 쉽게 생각하는데 오른쪽을 좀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가르쳐주는 이 딱 다섯 개만 기억하시면, 지금부터 알려주는 다섯 개만 기억하시면 무조건 이 안에서 시험에 나와요. 뭐가 있다 그랬죠? 오형식 동사 시작. make, find, 그 다음 뭐예요? think, 그 다음 keep, consider입니다. 자, 이게 오형식 동사 다섯 개째예요. Make, find, think, keep, consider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가 나온다 얘들아? 형용사가 나옵니다. 형용사. Make, find, think, keep, consider. Make, find, think, keep, consider. Make, find, think, keep, consider. Make, find, think, keep, consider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 쓴다고요? 형용사 씁니다. 부사를 쓰는 건 시험에 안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얘네들은 무조건 형용사가 나온다라고 외우시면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어떤 시험을 치르더라도 지금 수능뿐만 아니라 무슨 편입을 치르더라도 관계없어요. Make, find, think, keep, consider 목적어 다음 뭐 쓴다? 형용사 쓴다고 외워버리세요. 알았죠? 여길 보세요.
여길 딱 봤죠? 딱 봤는데 keep 앞에 동사가 뭐예요? keep이죠? keep 쓰고요. A bird 썼어요. warm이에요? warmly예요? warm이라고요. 고민하고 자식할 것도 없어요. 무조건. 알았죠? 이제 우리는 형용사 부사 구별하는 거 끝난 겁니다. 다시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자, 이제 B번 갑니다. B번 보니까 be used to 동사 원형을 쓸 건지 be used to ing를 쓸 건지 물어보는 문제는 숙어예요. 숙어. 숙어. 자, 여러분 be used to 동사 원형이 있고 be used to 뭐가 있어요? Ing가 있어요. 그럼 얘들아 봐봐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건 이 to가 부정사란 얘기예요. to 다음에 ing가 온다는 건 to가 뭐치사란 얘기예요. 전치사란 얘기예요. 그래서 뒤에 뭐가 올 수도 있어요? 명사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얘는 뜻이 뭐냐면 말 그대로예요. 동사 하기 위해 사용되어진다예요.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뭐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다고 뭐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는 것의 주체는 언제나 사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사물. 제이는 공부를 가르치는데 사용되어진다 이런 말이 없다고요. 뭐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다는 무조건 주어가 사물이 될 수밖에 없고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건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뜻이죠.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뜻이고 뭐뭐에 익숙해질 수 있는 존재는 오직 사람밖에 없어요. 사람만이 무언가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뭐랑 같은 뜻이죠, 얘들아? Be accustomed 시작. Accustomed to ing 또는 명사랑 같은 뜻이죠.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것과 같은 뜻이에요. 얘는 당연히 같은 뜻이 될 수 없죠. 뭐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는 주어가 사물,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의 주어가 뭐라고요? 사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자, 그럼 여기도 한번 보자고요. 여기 딱 봤더니 앞에 뭐가 나오죠, 얘들아? feather가 나오죠. 여러분, feather가 뭐예요? 나 깃털 아닙니까? 깃털? 그럼 얘들아, 깃털은요, 짝을 꼬시는데 익숙하겠어요? 깃털이? 아니죠. 깃털은 짝을 꼬시기 위해 사용되어지겠죠. 이해돼요? 알았죠? 아니, 여러분, 깃털이 어떻게 짝, 왜 깃털이 있으면 깃털아, 짝을 꼬셔야 호호호호, 이거 이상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attract. 첫 번째 게 맞는 겁니다. C번 볼까요, 얘들아? which를 쓸 건지, 뭐를 쓸 건지, that을 쓸 건지 물어봤죠? 고민하지 말고 1초 만에 답은 뭐예요? 시작! Which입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걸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 얘들아, 잘 봐봐. The rest of the body에서 rest 밑에 주어라고 써봐.
그 다음 seems 밑에 동사라고 써봐. 썼지? 그래서 앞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 콤마를 찍고 C번의 which that 옆에 would 밑에 동사라고 써봐. would 밑에 동사라고 써봐. 썼지? 그리고 가끔 이런 걸 주장하는 애가 있어. 선생님, 이때 that이요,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콤마가 못 찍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응, 맞아. 그래서 앞에 which야. 라고 얘기하면 선생님 그러지 말고요. 이게 주어 동사고요. 얘를 관계대명사로 안 보고요. 지시대명사로 보게 되면 그것이라고 하게 되면 얘가 다시 주어가 돼서 동사가 되지 않나요? 그렇게 되면 주어 동사, 그것 주어 동사 이렇게 돼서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볼 수 있거든요. 문제는 뭐죠, 여러분? 얘를 갖다가 that을 지시대명사로 볼 수 있는데 that을 지시대명사로 보게 되면 주어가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렇게 쓰게 되면 왜 안 되죠? 문장 안에 뭐가 없어요? 접속사가 없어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쓰려면 반드시 가운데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that이 안 돼요. 그럼 선생님 which는 왜 돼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우리는 얘기할 수 있죠. which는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는 뭐 플러스 뭐죠? 시작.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거든요. 이 안에 뭐가 있어요? 접속사가 있어요. 즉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대명사와 관계대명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요즘 출제가 많이 돼요. 그 자리에 그러니까 them, 예를 들어 them을 쓸 건지 아니면 whom을 쓸 건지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우리가 뭘 구별해야 된다? 관계대명사 안에는 뭐가 있다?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알았죠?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다. 관계대명사는 접속사가 있고 대명사는 대명사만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주어 동사, that 동사가 안 되는 이유는 만약 that을 지시대명사라 본다고 해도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that은 안 된다라는 거고 답이 그래서 뭐밖에 안 된다? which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정리할게요. 21번 A번입니다. A번은 뭘 물어본다고요? 형용사를 쓸 건지 아니면 부사를 쓸 건지 물어보는 문제고요. 그 다음 B번은 뭐죠? 유사숙어죠. 유사어휘가 아니라 유사숙어고요. C번은 뭘 물어보는 문제죠? 관계대명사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그 중에서도 무슨 용법 얘들아? 계속적 용법. 계속적 용법을 물어보는 관계대명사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우리가 오늘 몇 회까지 한 겁니까? 4회까지 정리를 한 겁니다. 알았죠? 또 공부하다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시고요. 자, 우리가 지금 3월달이란 말이에요. 4월달에 우리가 1타임에서 뭘 하죠? 축복영문법을 합니다. 축복영문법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축복영문법은 이론편이 있고요.
그리고 문제풀이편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저랑 수업을 듣고 있는 이 수업이 축법용법 문제풀이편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근데 문제풀이편은 실제로 갔을 때 2013 문제풀이편은 이거보다 문제가 훨씬 더 어렵죠, 당연히. 그러니까 지금 1학년 문제니까 이거보다 어렵고, 앞에 이론편을 다 배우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편을 나중에 여러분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작년까지는 이론편하고 문제편을 따로 하고 각각 돈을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저를 싫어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론편만 돈을 받고 문제풀이편은 공짜, 무료로 제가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형강 친구들도 이번 4월달에 이론편 들어가잖아요. 제가 문제풀이편 다 공짜로 책도 드릴 거고요. 책도 공짜로 다 드릴 거고, 그리고 수업도 그냥 다 듣게 해드릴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4월달에 이론편 저랑 끝나고 나서 문제풀이편을 공짜로 딱딱 들으시면 문법이 끝날 겁니다. 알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